지윤의 희생 후 혁은 다시 돌아왔다. 그러나 세상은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았다. 하늘은 조용히 흔들리고 있었고 밤이 되면 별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기 시작했다. 하늘에서 유성이 떨어질 때마다 마을 하나가 무너졌고 산 하나가 사라졌다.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고 고대의 문서가 다시 펼쳐졌다. 천개의 별이 떨어질 때 대륙은 무너지고 단 한 사람이 모든 것을 이을 것이다. 혁은 그 문장을 가만히 바라봤다. 그리고 생각했다. 내가 그 사람일까? 과거와 미래의 경계에서 린은 돌아왔다. 그녀는 한마디 말없이 혁 곁에 앉았다. 그 눈빛은 따뜻했지만 어딘가 멀리 있었다. 너 괜찮아? 혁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린을 보지 못했다. 하늘을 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혁은 북쪽의 봉우리로 향했다. 그곳은 오래전 어린 시절 꿈에서 용을 만났던 장소였다. 그곳에서 그는 다시 만났다. 하늘의 용, 태초의 기억, 그리고 수천 년을 지켜본 존재. 내가 결국 여기까지 왔구나. 이제 내가 선택할 차례다. 예언에 적힌 말은 분명했다. 별의 아이는 심장을 태양에 바쳐야만 세계가 다시 잇는다. 린은 분노했다. 왜 내가 사라져야 해? 왜 세상은 항상 누군가를 바쳐야만 유지되는 거야? 혁은 조용히 말했다. 그건 세상이 나쁜 게 아니라 아직 이을 수 있는 누군가가 없었기 때문이야. 난 처음부터 그걸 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마지막 별이 떨어지는 순간 혁의 몸은 은빛으로 물들었다. 천령검과 계승검이 동시에 빛났고 그의 눈동자는 별무늬로 반짝였다. 모든 이들이 하늘을 올려다보는 그 순간 혁은 그 중심에 섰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나는 별이 아니다. 나는 사람이다. 사람으로서 세상을 이을 것이다. 별이 모두 떨어졌을 때 세상은 멈췄다. 그리고 혁이 천천히 걸어 나왔다. 천개의 별이 떨어진 자리, 이제 단 하나의 이름이 남았다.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불렀다. 혁. 그 이름은 더 이상 전사의 이름이 아니라 희망의 시작이었다.